우리 아이에게 필요한 건 너 우리 애한테 함부로 말한다며, 또는 너희들 우리 애랑 앞으로 좀 사이좋게 지내, 이렇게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부모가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어디든 학교의 하유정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인간관계 편하신가요? 실제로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한 어느 설문조사에 의하면 직장 내 가장 큰 스트레스 요인으로 인간관계가 꼽혔다고 해요. 이 인간관계에 관한 스트레스는 비단 어른들에게만 국한된 건 아니에요. 우리 아이들도 학교라는 작은 사회 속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인간관계 때문에 즐겁고 행복할 때도 있지만 그에 못지않게 적잖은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는데요. 이 과정 중에서 아이들은 무리를 지었다가 또 거기서 탈락되거나 그래서 다른 무리를 형성했다가를 반복하는데요. 이 무리짓기는 저학년보다는 고학년에서 또 남학생보다는 여학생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요. 그리고 한 3, 4명 정도의 작은 무리도 있지만 더 많은 아이들이 모여서 큰 무리를 형성하기도 해요. 보통 아이들은 3월 초가 되면 서로를 굉장히 면밀하게 탐색하거든요. 원래 친한 2명과 또 다른 2명이 번호나 자리가 가까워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친해져서 4명의 무리를 형성하기도 하고요. 그 4명 중에서 좀 맞지 않다고 느낀 아이가 쏙 나와서 다른 그룹으로 들어가기도 하고요. 무리의 구성원은 조금씩 변하는데 이게 길게는 1학기 내내 진행되기도 하고요. 물론 2학기에도 변화가 찾아오기도 해요. 그런데 무리를 짓는 행위 자체가 나쁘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우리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이에요. 무리를 짓는 행동이 굉장히 본능적이고 무리에 속해야 안정감을 느끼는 그런 동물인 거예요. 특히 여자아이들은 이곳마저도 무리를 지어 다니잖아요. 선생님의 레이더망을 벗어나고 아이들 간의 은밀한 대화가 이루어지는 곳, 바로 화장실. 그런데 문제는 이 과정 중에 무리 안에서 혹은 밖으로까지 여러 문제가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여기서 생기는 여러 문제들은 예를 들어서 4명에서 1명이 빠져나오니까 무리가 홀수가 되어서 이 1명이 또다시 외톨이가 되는 상황, 상상되시죠? 그렇다고 짝수로 무리지어 다니면 문제가 생기지 않다는 건 또 아니에요. 원래 좋던 관계라도 계속 좋을 수도 없잖아요. 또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학급 내에서, 크게는 학교 안에서 소위 힘이 있는 무리는 좀 백이 있어요. 그 백이라는 게 아는 형, 아는 언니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 무리의 아이들은 친구들 간에 크고 작은 갈등이 생길 때마다 이 선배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그러면 그 언니들이 개입을 하게 되고 이 아이들은 언니들 그늘에 서서 어깨에 힘을 주고 있고요. 그런데 이 선배 언니들은 언제나 그 아이들 편일까요? 절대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이 무리의 아이들도 언니들 눈밖에 나는 행동을 하게 되면 그날로 찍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런 선후배 관계가 그렇게 건전하지도 안전하지도 않은 관계인 거예요. 학폭의 위험이 언제나 도사리는 그런 관계? 학급 안에서도 건전하지 않은 무리짓기는 여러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는데요. 친하지 않는 친구를 배척한다든지 겉으로는 친한 척하면서 뒤에서는 뒷담하면서 괴롭히기도 해요. 그렇게 되면 반 분위기 좀 어떻겠어요? 굉장히 나빠지겠죠. 그런데 반대로 건전한 무리가 학급 내에 형성되어 있으면 학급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져요. 이건 무리 속의 한 리더가 건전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을 텐데요. 주변에 소외되어 보이는 친구를 자기 무리에 포용하기도 하고 또 다른 무리와 긍정적인 교류를 하면서 교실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기도 해요. 우리끼리는 굉장히 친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른 친구들을 배척하지도 않고 적당히 잘 어울리고 적당히 수용하고 그렇게 잘 어울리는 친구들도 있어요. 이런 무리만 형성되면 뭐가 걱정이 있겠어요? 또 한참을 잘 지내던 아이들이 종종 갈등이 생기기도 하잖아요. 갈등이 언제 최고조가 되냐면 2학기쯤이에요. 아이가 어떻게든 그 무리에 속하기 위해서 어떤 날은 희생을 하기도 또 속상한 일이 있어도 참기도 하면서 그렇게 지금까지 지내왔던 거였다면 그 마음의 상처가 얼마나 깊어졌겠어요. 아이가 그 무리에서 혼자 떨어지거나 무리 속에는 여전히 속해 있지만 그 건강하지 않은 권력관계 때문에 우리 아이가 힘들어한다면 그걸 지켜보는 부모님 마음 그리 편치 않잖아요. 아마 매일 조마조마하실 거예요. 그러면 이때 우리 부모님은 아이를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방법적인 부분을 언급하기 전에 우리 부모님들께서 확실히 인정하고 또 수용해야 되는 한 가지 사실은 우리 아이들의 인간관계에 부모가 개입하는 것은 한계가 있다는 거. 그 관계를 강제로 맺어주거나 또는 찢어놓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인간관계에 대한 그 판단과 그에 따른 행동의 결정은 본인의 몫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적극적인 개입도 또 강제하기도 어려운데 무엇을 어떻게 할 수 있단 말인가. 우리 아이에게 필요한 건 너 우리 애한테 함부로 말한다며 또는 너희들 우리 애랑 앞으로 좀 사이좋게 지내, 이렇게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부모가 아니에요. 아이에게 진짜 필요한 건 어떤 일이 있어도 내 편이 되어주는 그런 든든한 심리적 지지자예요. 이때 내 편이 되어준다는 그 의미는 우리 애가 잘못을 해도 무조건 내 아이가 잘했어, 이런 내 편이 아니죠. 이 든든한 심리적 지지자는 첫째, 최선을 다해 들어주기. 제가 그냥 들어주기가 아니라 최선을 다해 들어주는 거라고 했어요. 아이들이 힘들 때 부모님에게 마음을 열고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는다는 사실이 얼마나 다행스럽고 감사한 일인 줄 아세요? 많은 아이들이 자신의 고통과 아픔을 혼자 삭이다가 그걸 건강하게 해소시키지 못해서 더 큰 문제가 생기기도 하잖아요. 설거지 하던 거 멈추고 그래 내가 바쁘지만 들어줄게 이런 거 말고요. 지금 이 일보다 너 이야기 듣는 게 더 중요해 이렇게 말하면서 적극적으로 들어주는 자세를 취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무조건적인 공감 표현하기. 들어주면서 아 그랬구나, 우리 딸이 정말 많이 힘들었겠다, 마음이 많이 힘들었을 텐데 이렇게 잘 이겨내면서 학교 생활했다니 정말 대단하다, 엄마에게 이렇게 마음 털어놔줘서 고마워. 위로와 격려와 응원을 해줄 수 있는 것은 우리 아이의 이야기를 최선을 다해 들어주신 부모님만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세 번째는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때 객관적으로 바라본다는 의미는 네가 잘했네, 못했네, 그 친구가 나쁘네, 걔가 잘못했네 이런 평가를 내리는 게 절대 아니에요. 먼저 이런 일이 특별히 우리 아이에게만 찾아온 고통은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세요. 우리도 다 조금씩 비슷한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나와 맞지 않는 무리나 또는 친구가 있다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이죠. 나와 잘 맞는 친구도 있지만 세상에는 그렇지 않은 사람도 많아. 엄마도 어떤 사람이랑은 굉장히 편한데 또 어떤 사람이랑은 잠깐만 있어도 부담스럽고 좀 불편할 때도 있거든. 이건 너나 엄마만 그런 건 아니야. 지금 우리 눈에 슈퍼 인싸처럼 보이는 저 아이도 똑같이 소외받는 느낌을 받기도 하고 실제로 무리 속에서 소외가 되기도 해요. 우리 인간이 성장하고 또 성숙하는 과정 중에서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고민과 갈등이라는 거, 이런 현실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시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되는 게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자기 자신이에요. 그래, 내가 예쁘지도 않고 뚱뚱하고 공부도 못하고 게다가 활발한 성격도 아니라서 이런 일이 생긴 거야. 이렇게 아이 스스로가 아니면 어쩌면 부모님까지도 그렇게 자책을 하도록 내버려 두면 스스로를 지킬 수가 없죠. 아이가 스스로 자신을 원망하지 않도록 그 무리에서 속하지 못한 이유를 자신에게서만 찾지 않도록 해주세요. 우리 아이의 자존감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우리 아이들 사이 관계에서는 이 아이가 옳고 그르기 때문에 권력을 가지거나 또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무리에서 탈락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나와 잘 맞는 친구들, 친하진 않지만 그럭저럭 지내는 친구들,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받아들이도록 해주세요.
네 번째는 이미 발생한 문제나 또는 갈등의 여지가 있는 문제거리를 짚어주고 앞으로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의논하는 거예요. 무리 속에서 갈등을 겪는 아이들 중에는 친구를 소유하려는 아이들이 다수 있거든요. 이 소유욕은 반대로 자기 무리 이외의 아이들을 배척하는 행동으로 나타나기도 해요. 단짝이나 특정 무리에 집착하는 아이들은 대체로 약간 불안감이 좀 높아요. 혼자라는 사실이 좀 불안감을 높이거든요. 그런 불안도가 높아지게 되면 무리 안에서 우위를 차지하려고 그런 소유라는 방법으로 친구들을 통제하려고 하거든요. 누군가를 소유하려는 행위, 반대로 배척하는 말과 행동은 언제나 그 갈등 상황의 중심에 서 있다는 것을 알려줘야 해요. 주도적으로 무리를 짓고 다른 친구들을 심리적으로 지배하려는 아이들은 본인들이 그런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잘 인지하지 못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우리 아이가 집단에서 너무너무 잘 어울린다, 이런 겉으로만 보이는 모습을 보지 마시고요. 우리 아이한테는 이런 면은 없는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또 맹목적으로 어떤 집단에 속해야 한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많은 아이들이 무리에 속해야 한다는 그 강박 때문에 친구의 무리한 부탁을 들어주기도 하고 불편하고 또 맘상하지만 그 관계를 지속하거든요. 모든 것을 친구에게 맞춰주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 친구 관계는 대등한 관계여야 하는데 그렇게 되면 관계 속에 친구만 남고 나는 사라지게 되는 거야. 반대로 내가 친구 우위에 서는 것도 좋지 않아. 또 친하게 지내기는 하지만 상처를 주는 관계라면 그것 또한 건전한 관계는 아니야. 가족이 아닌 이상 끈끈하게 영원히 지속되는 관계는 잘 없어. 서로 친한 건 참 행복한 일이지만 친한 친구가 딱 그 친구여야 돼. 또 그 무리여야만 돼. 이런 일부 친구랑만 놀려고 노력하지는 마. 거절해도 아무 문제 없어. 마음이 잘 맞지 않는 여러 친구들과 그렇게 뭉쳐다니는 것보다 한 명이라도 나랑 잘 맞는 그 친구가 훨씬 더 값진 관계라고. 우리 인간관계는 양보다 질이라는 것을 꼭 알려주세요. 다섯 번째는 적극적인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말해 라고 말해주세요. 이 말을 들은 아이는 얼마나 든든할까요? 아이들이 부모님으로부터 이런 말을 듣게 되면 대체로 엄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그래, 엄마가 네 곁에 있으니까 언제든지 말해 하면서 응원해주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때 아이가 적극적인 개입과 또 도움을 요청하거나 부모님이 상황을 들어봤을 때 적극적인 도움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된다면 담임 선생님께 물리적, 심리적 지원을 부탁드리세요.
이때 분명한 건 선생님도 인간관계에 관한 문제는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는 없다는 거예요. 다만 선생님도 아이를 지지한다, 또 도움을 주려 한다는 믿음도 우리 아이에게는 학교 안에도 든든한 심리적 지지자가 있다고 그렇게 여길 수 있거든요. 또 선생님이 아이가 다른 친구들과 좀 교류할 수 있도록 몇 가지 방법을 취해 볼 수도 있고요. 우리 아이에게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되면 그래, 애들 크다 보면 이런 일도 뭐 생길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마음을 내려놓기란 참 쉽지가 않아요. 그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까지 흔들리면 안 되잖아요. 우리 아이는 우리를 버팀목 삼아서 그렇게 살아가는데 우리 부모님부터 내면이 조금 더 단단해질 필요가 있어요. 이게 나와 또 우리 아이가 이겨내지 못할 불행은 아닐 거니까 이런 경험을 할 때마다 나와 잘 맞는 친구는 어떤 친구인지, 나와 잘 맞지 않는 친구에게는 어떻게 적당한 관계를 유지할지, 이런 인간관계의 기술을 하나씩 늘릴 수 있는 거야, 이러면서 말이죠. 항상 기분 좋은 경험만 우리 아이에게 약이 되는 건 아니에요. 어떤 경우에는 이런 쓴 경험도 더 큰 약이 되기도 하잖아요. 이 시기를 잘 이겨내면 내면이 단단해지고 훨씬 성숙해진다고요. 친하든 또는 친하지 않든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가 인간관계의 첫 시작이에요. 우리 아이가 상대를 충분히 존중하면서 그렇게 관계를 맺어감에도 불구하고 다른 아이로부터 상처를 받고 있다면 앞에서 말씀드린 이 5가지 방법으로 우리 아이의 든든한 심리적 지지자가 되어주시고요. 그 판단과 그 다음 행동의 결정은 본인의 몫이라는 거. 그리고 아이가 한 그 결정은 우리가 존중해주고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주시는 거. 이 든든한 심리적 지지자의 역할이 딱 여기까지예요. 우리 아이가 가정에서 마음을 털어놓고 충분히 위로받고 공감받으면서 그렇게 재충전할 수 있도록 그 곁을 지켜주세요. 우리 아이에게 부모님은 영순이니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